자, 다들 잘 들어. 스머프들은 전부 마을 광장으로 모여라. 파파 스머프가 만우절 행사에 대해 하실 말씀이 있으시대.
아휴, 만우절이라면 일 년 중에 제일 짜증나는 날이잖아. 또 다들 날 못 살게 굴 텐데. 좋아, 올해는 아무한테도 속아 넘어가지 않을 테니까 두고 보라고. 어, 아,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벌써 시작됐군 그래? 흠, 그래. 이 똘똘이 스머프를 놀리러 올 일 번 타자는 익살이 너일 줄 알았어. <laughs> 아침부터 준비하느라 바빴을 텐데 허무하게 실패해서 안 됐네. 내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 그냥 속겠어.
오늘 만우절인 거 알지? 역시 넌 잘 속아. <laughs>
그래, 아주 숨막히게 재밌는 장난이었어, 익살아.
가자, 똘똘아. 파파 스머프가 만우절 행사에 대해 하실 말씀이 있으시대.
와, 오늘은 엄청 힘든 하루가 되겠구나.
여태까지 안 오는 애들은 뭐야?
잘 들어라 얘들아. 오늘이 만우절이라는 건 다 알 거다. 일 년에 단 하루 다른 스머프 친구에게 좀 짓궂은 장난을 쳐도 그냥 웃어넘길 수 있는 날이지. 조심해, 너희 뒤에 괴물이 나타났다. 다들 속았지롱. <laughs> 자, 다들 알다시피 스머프 만우절은 매사에 너무 심각할 필요는 없다는 의미로 만들어진 날이란다. 웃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일깨워주기 위한 날이지.
파파 스머프도 말씀은 참 쉽게 하시네. 내가 해마다 만우절에 어떤 일을 당하는지 전혀 모르시면서.
자, 그럼 다들 웃으면서 즐거운 하루 보내길 바란다.
즐거운 하루라고? 하! 하긴 바보 같은 장난에 속지만 않으면 즐거운 하루가 될 수도 있겠지.
어이, 똘똘아, 넌 나한테 짓궂은 장난 같은 거 하면 절대 안 된다.
어?
알았지?
걱정 마. 그런 유치한 장난 같은 거 관심도 없으니까.
나도 그래. 그래서 오늘 하루 스머프베리나 열심히 따려고 했거든. 근데 어우, 이 스머프베리 통 뚜껑이 아무리 해도 안 열리지 뭐야.
그럼 내가 열어줄게, 스머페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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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껑이 좀 빡빡. 아, 나!
<laughs> 똘똘아, 속았지롱.
음.
<laughs> 그래도 만우절인데 스머프베리 따러 가기 전에 적어도 한 명은 속여야지.
아.
<laughs>
오하하하하하. 나도 재미있었어, 스머페트. <laughs> 스머프 만우절 진짜 유치해 죽겠네. 가끔은 파파 스머프를 이해하지 못하겠단 말이지.
뭐야, 똘똘아. 왜 그러고 있어? 만우절인 거 몰라?
바로 그게 문제야. 만우절만 되면 다들 나만 놀리려고 한단 말이야.
파파 스머프 말씀대로 너도 그냥 즐기면 돼. 힘내고. 아, 자, 이거 스머프베리 팬케이크야.
오, 고마워. 아, 어, 어.
<laughs> 깜빡 속았지? <laughs> 역시 재밌어. <laughs>
이런 녀석인 걸 진작 알았어야 했는데.
뭘 정색을 하고 그러냐? 그냥 웃어 넘겨. 다른 애들은 다 그래.
다 됐다, 아지라엘. 완성됐어. 드디어 그 미운 스머프 녀석들을 싹쓸이할 방법을 찾았어. 나한테 제 발로 오게 만드는 거지. 두고 봐, 아지라엘. 그렇게 될 거야. <laughs> 이렇게 하면 스머프 녀석들이 다가오지 않고는 못 배기겠지. 이렇게 나무인 척 숨어있다가 녀석들이 스머프베리를 따라올 때 바로 덮치면 된다 이거야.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라. 오, 웬일이야? 이렇게 커다란 야생 스머프베리 나무는 처음 보는 것 같아. 아이, 뭐야, 너희들이었어? <laughs> 스머프베리 나무인 척 숨어있으면 내가 속아 넘어갈 줄 알고? 우와!
만우절이니 뭐니 다들 어쩜 그렇게 유치하고 한심한지. 차라리 종일 숲에 혼자 있는 게 낫겠어. 그럼 최소한 유치한 장난에 속는 일은 없을 거 아니야. 어, 투덜아, 안녕.
난 안녕이 싫어. 잘 있어가 더 싫지만 그래도 안녕이 싫어.
최소한 애들이 너만 놀리려고 하진 않잖아. 이젠 아주 지긋지긋하단 말이야. 난 만우절이 정말 싫다고.
나도 그래.
넌 이해해줄 줄 알았어. 우리 같이 좀 더 건설적으로 하루를 보내는 게 어때? 스머페트처럼. 걘 야생 스머프베리 따러 갔거든. 너도 야생 스머프베리 좋아하지?
난 마음껏 못 먹는 게 싫어.
오, 저기 좀 봐. 저렇게 커다란 야생 스머프베리 나무는 내 생전 처음 봐. 우리 이 흥미로운 토론은 일단 점심부터 먹고 계속하는 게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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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데? 음, 음, 음.
잡았다.
우와!
자, 그럼 너희들의 친구 스머페트가 기다리는 우리 집으로 가볼까?
가가멜! 도와줘! 도와줘!
난 소리 지르는 거 싫어. 어, 아, 도와줘.
어, 화가야, 지금 뭐해?
뭐라긴 뭐라겠어. 또 다른 걸작을 완성하는 중이지.
어, 또 다른 걸작?
아, 너 때문에 잘못 그렸잖아, 주책아.
어, 미안해.
아니, 이게 뭐야? 또 잘못 그렸네?
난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아니, 친구, 이건 내 실수야. 어? 이거 뭔가 아주 아주 잘못됐어.
어, 뭐가? 난 잘만 그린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 나무, 나무가 살아 움직여. 으아!
음, Hello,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내가 노래에 맞춰서 연주해줄까, 욕심아?
어, 아니, 됐어.
한 번을 안 들어주네.
난 듣고 싶어, 하모니. 이 자리에서 연주해줄 수 있어?
물론이지, 익살아.
안 돼, 안 돼! 내 반주!
음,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 이 불길한 예감은 뭐지?
<laughs> 속았지? 깜빡 속았지? <laughs> 내가 여태까지 했던 장난 중에 이게 제일 재미... 파파 스머프!
<laughs> 덕분에 나도 재밌었다. 아주 기발한 장난이구나, 얘들아. 오늘이 만우절인 걸 다행으로 생각해라.
죄송해요, 파파
죄송해요, 파파
죄송해요, 파파 스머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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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없어진 스머프들이 있어서 찾아보려고 하는데 누가 좀 도와줄래?
애들이
없어져요?
아, 보나마나 애들이 우리 속이려고 어디 숨은 걸 거예요, 파파 스머프.
그래도 일단은 확인해 보는 게 좋지 않니? 가자, 얘들아.
우린 여기서 절대 빠져나가지 못할 거야. 근데 우리가 알려주지 않으면 다른 애들까지 속아서 잡혀올 텐데 이 일을 어쩌면 좋지?
오, 이런 날이 오다니. 이제 곧 스머프들을 모조리 잡아들일 수 있겠구만. <laughs>
음, 확실히 뭔가 이상해. 그림엔 분명히 스머프베리 나무가 있는데 아무리 둘러봐도 이런 나무는 안 보여.
어, 화가가 상상으로 그린 거 아닐까요?
아무래도 이 나무는 가가멜이 만들어낸 것 같구나.
가가멜이요?
파파, 여길 보세요. 스머페트의 베리통이에요.
그래, 확실해. 욕심아, 넌 하모니랑 같이 가가멜의 집을 지켜봐라. 익살이하고 난 공중에서 찾아보도록 하마. 서둘러야 한다.
저기 야생 스머프베리 나무가 있어. 저 안에 숨자. 어, 진짜 맛있다. 어?
음, 고맙다.
어?
어디 있는지 전혀 안 보여. 가가멜의 집으로 가자.
오, 짜릿해. 오, 이런 기분 정말 처음이야. 평생을 노력했지, 꿈을 이루기 위해. 스머프들을 몽땅 잡아들여 비명을 듣는가. <laughs> 그리고 드디어 꿈을 이루었네. 그토록 원하던 꿈. 결국 방법은 찾기 마련 있기만 하다면.
우린 이제 끝이야, 친구들. 가가멜이 이겼어.
그 정도면 다행이게 노래까지 부르고 있잖아.
오, 나는 악당, 최고 악당. 오늘 저녁 메뉴는 스머프. 우히, 나는 악당, 최고 악당. 세상에서 가장 못된 마법사.
걱정하던 대로야. 욕심이와 하모니도 잡힌 것 같구나.
이제 어쩌죠, 파파 스머프?
일단은 가까이 가서 살펴보자. 깃털아.
오, 나는 악당 최고 악당.
하, 이럴 수가.
스머프베리 나무로 위장까지 하다니 너무하죠.
아니, 어쩜 저렇게까지 노래를 못할 수가 있냐.
최고 세상에서 가장 못된 마법사.
다행히 좋은 수가 있다. 깃털아, 굴뚝으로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즈라엘, 밥 먹기 전에 간식은 금물이야. 입맛 떨어지면 안 되잖니. <laughs>
익살아, 스머프 만우절인데 우리 가가멜한테 장난 한번 치는 게 어떠냐.
<laughs> 저야 무조건 환영이죠.
좋아, 문제는 내가 새를 제대로 부를 수 있느냐인데. 아, 그렇지. 저기들 온다.
자, 그럼 이쯤 하고 슬슬 저녁을 먹어볼까? 누굴 메인 요리로 하고 누굴 디저트로 하면 좋을까? 뭐야?
스머프베리 새다! 나만큼이나 스머프베리를 좋아하는 새들이지.
어, 안 돼!
가가멜은 어쩌고 있을까요?
어디 좀 볼까? 익살아, 망원경 다오.
여기 있어요, 파파 스머프. <laughs>
<laughs> 가가멜은 아주 멀쩡한 것 같구나. 아, 올해 스머프 만우절은 꽤 요란했지.
네, 정말 그래요. 그나마 이제 거의 끝나가니 천만 다행이죠.
맞아. 그래도 일 년에 단 하루밖에 없는 만우절인데 끝까지 즐겁게 보내자꾸나.